어, 네, 반갑습니다. 아이들이 인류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금산간디학교 교사 주승훈입니다. 저는 금산간디학교에서 영어 수업과 축구, 스페인 문화 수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강연을 시작하기 전에 어, 제가 살아왔던 삶을 짧게나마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고 가시겠습니다.
가장 높았던 기온은 오십사 도까지 올랐었고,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어, 뭐 쓰러지기도 했었고, 그때 처음 도전할 때는 진짜 주변에서 다 말렸습니다. 이걸 왜 하냐. 나미비아, 아프리카 나미비아 사막 마라톤 이백오십 킬로미터, 조지아 산악 마라톤 이백오십 킬로미터, 칠레 아타카마 사막 마라톤 이백오십 킬로미터. 성취감이 정말 컸죠.
할 수 있다. 지금 사십오 킬로미터. 아, 아, very hot. 아, 말도 안 돼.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목포에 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도전하는 청년 주승훈입니다. <laughs> 어, 군대 원래 색약이 있는 걸 알고 있었지만 경찰이 되는 줄 알았고, 아니, 군대 전역 전에 다시 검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 판정을 받아가지고 경찰 그때 포기를 했고, 어, 나는 이제 뭘 해야 될까 계속 고민을 했었습니다. 이제 네, 그러다가 세바시 강연을 봤었습니다. 그때 이제 사막 마라톤 간 분이 나오셔가지고, 네, 그때 처음으로 다시 마음의 울림이 느껴졌습니다. 사막이란 곳에서 한번 이겨내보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 추워. 진짜 말도 안 돼. 와, 진짜 말도 안 돼. 다시. Very, very hot. Very hot. 아, 와, 이거 내려가야 된다. 아, 한 사십 분도 안 남았는데요. 완주하겠습니다. 수건 이름 걸고. 화이팅!
성취감이 정말 컸죠. 왜냐면은 사십이 킬로미터 이후에 바로 이백오십 킬로미터 갔어가지고 그만큼 고통스러웠었는데, 근데 내가 이걸 함으로써 아, 내가 내 한계를 깼다라는 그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때 좀 되게 자신감과 자존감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아, 지금 다리 상태가 너무 좋진 않은데 그래도 제 한계를 깨고 싶습니다. 다음 스테이지는 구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구월 일곱 시 됐는데 저 꼭 하고 싶습니다. 파이팅!
제가 청소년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성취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근데 그, 그 약간 조금씩 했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많은 걸 하려고 하면은 너무 큰 목표가 돼버리면은 좌절을 너무 많이 하고 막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조그만 것부터 도전을 했으면 좋겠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자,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누적 사막 마라톤 몇 킬로를 달렸는지 맞추신 분께는 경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칠백오십.
어, 손 들고 해주셨어요. 네, 칠백오십 맞습니다.
칠백오십.
이따 가실 때 제가 경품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왔냐면 누적 사막 마라톤 칠백오십 킬로미터를 뛰었고 순례길 삼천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길보다 더 먼 길을 걷고 있는 금산간대학교에서 교사로 가고 있습니다. 네. 산티아고 순례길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팔백 킬로미터 완주했고요. 작년에 로마 순례길 이천이백 킬로미터 완주하고 금산간대학교 교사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 어, 사막 마라톤과 순례길을 경험하면서 하나 느낀 점은 제가 어디로 가는가 보다 누군가와 함께 걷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어, 저도 초중고 다 이제 공교육 시스템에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그때 아까 교장선생님 말씀하셨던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고백을 하자면 저도 술, 담배를 다 했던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 좀 방황을 했었는데 그때 저를, 어, 알아봐 주셨던 한 선생님이 계셨어요. 너 대체 왜 그러냐. 그 진담으로 그때 좀 저의 진심 어린 이야기를 다 들어주셨고 그때 처음으로 지식의 대상이 아니라 그냥 온전히 한 사람으로서 저를 바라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이 한 사람에 대한 교육에 대한 걸 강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질문은 여러분들은 아이들을 진심으로 만나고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이거는 교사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아이를 진심으로 만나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앞에 교장 선생님과 기은쌤이 어, 저희 학교 교육과정을 말씀해 주셨으니까 전 지난, 제가 지금 일 학년 담임을 맡고 있거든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실천했던 사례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학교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가지 가치를 살아내고 있습니다. 사랑, 자유, 건강, 지혜. 근데 이거는 가르친다기보다는 교사와 학생들이 같이 살아내고 있습니다. 사랑, 자유, 건강, 지혜를 늘 느끼면서 살아내고 있어요. 저는 매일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이 되면 출근을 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아이들과 운동장 열 바퀴를 달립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빼본 적이 없어요. 네. 제가 말을 뱉은 걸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희는 매주 수요일마다 저와 함께하는 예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식사 예절과 뭐 욕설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절 교육을 하고 있고, 구직 프로젝트를 매주 화요일마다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에피소드를 하나 알려드리면 혹시 저기 어떤 장면이신지 보이시나요? 소화기죠. 저는 제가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었잖아요. 근데 웃기지만 제가 초등학교 전교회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만 학교에서 대표로 소화기를 뿌렸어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제 딴에는. 저희 여기 학교에 천이백 명 있잖아요. 여기도 전교회장만 혹시 소화기를 뿌리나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거를 실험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희 반 아이들이 스물세 명이거든요. 모든 아이들이 다 소화기를 뿌릴 수 있게 해보자. 네, 그래서 아이들이 삼 초 동안 다 소화기를 뿌렸습니다. 이걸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 제가 구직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고속도로에서 버스가 물에 타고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네, 이건 너무 위험하다. 근데 기사는 모르고 있고 차를 세웠습니다. 근데 제 차에 차용 소화기가 있잖아요. 들고 나가가지고 기사님을 같이 뿌리기 시작했어요. 이러면서 이게 연결이 돼서 아이들도 어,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소화기를 뿌려본 적이 없는 아이들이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laughs> 설명 방법을 알려주고 이거 삼 초 동안 뿌려봐. 그래서 진짜 스물세 명의 아이들이 다 소화기를 뿌렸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 더 제가 실험했던 건 소화기를 알려주는 것도 봤는데 학교에서 어디에 있는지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션을 줬습니다. 십 분 동안 학교에 있는 소화기 개수를 다 알아와라. 그래서 십 분에 왔는데 아이들이 다 맞춰가지고 제가 아이스크림 사비로 너무 돈을 너무 많이 냈습니다. <laughs> 네, 그런 순간이 있었고요. 네, 저는 이렇게 아이들과 아침에 달리기 전 단순한 삶, 땀 흘리는 삶, 그리고 그 소화기를 통해서 공동체의 삶을 통해서 아이들과 이렇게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한테는 그 경험들이 절대 잊혀지지 않는다는 거를 또 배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도전한 사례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일 학년 친구들이랑 삼 학년 그 삼월 달에 활동 분기와 저희는 학습 분기가 있는데요. 한 달 동안 활동 분기 동안 저희는 수영 수업을 했었어요. 이때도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그 수영을 아예 못하고 물공포증이 있는 한 아이가 있었거든요. 그 아이가 처음에 물도 못 들어갔어요. 근데 그 아이의 진심을 들어주고 손을 잡고 계속 삼 주 동안 하다 보니까 <laughs> 너무 웃겼던 게 자유형을 하고 배영을 해요. <laughs> 그게 너무 저도 어이가 없었는데 그래도 이 아이는 그때 느꼈던 거는 아이들한테 믿음을 주면은 어, 생각보다 잠재력이 많다 라는 것도 느끼게 됐고, 제가 스페인 문화 수업을 아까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제가 그때 그래서 스탠포드 챌린지라고 반에서 뭔가 그림 그리는 것보다 우리 읍내에 나가서 한번 뭔가 활동을 해보자. 그래서 했던 게 한 시간 동안 제 아이들한테 이만 원을 줬어요. 이것보다 더 큰 가치를 만들어 와라 하고 차를 읍내에 태워주고 한 시간 동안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예 정말 신기했던 게 여기가 금산읍에 있는 청년몰이라는 곳이어서 시장이거든요. 이 아이들 머리를 쓴 거죠. 학교에서 책을 들고 졸업생 카페에 갑니다. 졸업생 카페에 가서 이 책 좀 사주세요. <laughs> 네, 이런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졸업생이 책 두 권 이만 오천 원 주고 샀어요. <laughs> 근데 아이들 그 졸업생 너무 기특했던 거죠. 책갈피를 준 거예요. 이것도 팔아봐라. 근데 또 우연의 일치로 그 금산 읍내에서 오일장을 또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오일장으로 가요. 가서 책갈피를 팝니다. 할머님들한테 또 할아버님들한테. 그러면서 그 한 시간 동안 아이들이 이만 원의 보증금 플러스 순수익 삼만 육천 원을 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삼만 육천 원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또 고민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그 졸업생 너무 감사해서 꿀, 여기 꿀떡 있죠? 꿀떡 하나를 사가지고 졸업생한테 줍니다. <laughs> 그리고 또 교사회 참외 그 한 봉지를 사서 또 교사에 또 전달하고 이만 오천 원이 남았습니다. 이걸 뭘 할까? 아이들이 분식을 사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물고기를 저희가 그냥 주는 것보다 물고기 잡는 법을 또 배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분식을 사 먹는, 먹는 이 장면, 진짜 혼자 막 자기들이 영업을 하고 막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일 학년 아까 교육과정 중에 도보가 있었잖아요. 저희는 이번에 울릉도 도보를 구박 십 일 동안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울릉도 국민여가 캠핑장에서 이렇게 노을 보면서 밥도 이렇게 해먹고, 빗대봉 저희가 또 성인봉도 갔었고 캠프파이어도 하면서 이렇게 공동체 의식을 함양했었어요. 이때도 좀 약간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어, 다리 상태가 좀 좋지 않은 아이가 있었어요. 저희가 성인 혹시 울릉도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울릉도의 가장 높은 봉이 성인봉이라는 곳이에요. 네, 이제 구백이십팔 미터 정도. 근데 그 전날 한 아이가 깨진 그릇에 발을 베었어요. 그래서 피가 정말 많이 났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이, 이날이 이제 막 오르기 시작했던 날이었거든요. 어, 근데 첫 번째 아이였는데 모든 사람이 가지 말자라고 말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직감적으로 제 마음의 울림을 따른 사람이라 아이에게 한번 물어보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하고 싶니? 아이가 저 울릉도에 언제 또 친구들이랑 올지도 모르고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제 발 상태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라는 말을 듣고 저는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배제하고 아이들을 <laughs> 모았어요. 친구가 하고 싶다. 근데 어, 천천히 가야 된다. 어, 솔직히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다. 근데 나는 너희들이 혼자 빨리 가는 것보다 멀리 함께 가는 걸 배웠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했더니 아이들이 다 동의를 하고 저희가 정말 기적적으로 그날 올라온 네 시간 걸렸거든요. 총 여섯 시간 걸리면서 아이들, 모든 아이들이 다 완주를 또 했습니다. 혹시 그 낯익은 분 보시나요? 아까 첫 번째 강연자 그랬던 저희 교장선생님이 또 매일 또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또 완주로 해가지고 또 아이스크림 또 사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이 잘 걸어서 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그 욕설들이 정말 저희 학교도 피해갈 수 없었던 사건이었어요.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저희 또 저희 학부모님 또 계신데 지난 주말에 아이들이 또 몇몇 아이들이 폭력을 또 약간의 있고 욕설도 하고 이걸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아버님들과 함께하는 캠핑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아버님, 그 남녀 아버님들과 남자 아이들이 지난 주말 일박 이일 동안 캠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수지와 이 영천암이라고 있는 학교 근처에 총 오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이 두 명 두 명 짜서 아이들의 생일도 물어보고 아이들이 무슨 수업을 듣는지 취미도 막 이렇게 듣는 시간도 가졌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또 이렇게 고등식당이라는 곳에서 캠프파이어도 하면서 저녁도 먹고 공동체 놀이, 제기차기도 하고 뭐 풍선껌 불기도 하고 그런 시간도 또 가지면서 제가 이때 하나 느낀 게 있었어요. 간디의 힘이란 뭘까? 저희 금산간디의 힘이란 뭘까? 그때 제가 느꼈던 거는 아이들과 교사, 학부모님들이 같이 성장한다는 걸 저는 배웠어요. 그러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더 단단하게 연결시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서로 마음을 열고 손을 잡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래서 마음을 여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아직 아이들이 더 나아졌다고 확신할 수 없지만 앞으로도 이런 걸 계속 하다 보면은 더 나아질 걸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도전은 누군가를 이기는 게 아니라 한 끝까지 함께 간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삶으로 가르치고 도전을 함께 넘어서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는 꿈이 남습니다. 저의 꿈은 이제 칠 년 안에 캄보디아에 선교학교를 지어서 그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꿈입니다. 제가 간디학교에 들어온 이유 중 하나도 그것입니다. 솔직히 학교라는 시스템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어요. 어, 방황기를 겪-, 겪었고 뭐 이제 순례길, 마라톤 다 겪었지만 학교라는 시스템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학교를 짓는다가 좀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 이 간디학교에서 저는 아이들 맨날 부딪히고 어, 지지고 볶고 울고 웃고 하는 그런 순간들이 또 이런 꿈을 이-, 이루는 과정이 될 거라고 저는 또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질문 드리고 싶어요. 나는 지금 아이를 진심으로 만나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그 아이에게 평생 기억될 단 한 사람인가라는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오, 잠깐만요. 제가 오늘에서야 이 금산간디에 다닌다고 좀 자부심을 느낀 순간이었어요. 바로 오늘 점심에 있었던 일인데요.
아, 잠깐만. 선생님이 아, 저희 보실 때 계속 말해주고 맨날 신경 쓰는 게 그렇게 다 느껴져가지고. 아, 진짜 선생님 존경합니다, 진짜.
감동이다.
그냥 이렇게 멋진 어른 처음 봤어요. 어떤 걸 기여할 수 있는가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제가 울림이 와가지고 아니 웃지 말라니까 울, 울림이 뭔지 알게 됐어요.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있었던 일입니다. 네, 제가 오늘 그 계속 앞에 두 강의를 듣고 계속 울컥한 마음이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점심시간에 그 윤서랑 친구랑 같이 밥을 먹으면서 네, 아, 뭔가 또 갑자기 벅차오르는데 <laughs> 네, 제가 마음의 울림을 따라서 살아왔던 삶이 늘 좀, 어, 때로는 너무 불확실한 이 순간들이 있었고, 나도 삶이 처음인데 어, 근데 이거를 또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가-, 그 과정? 근데 저도 아이들이, 어, 잘 크기를 바라거든요. 네, 그러면서 어, <laughs> 네. 어, 네. 근데 이렇게 진짜 마음으로 울림을 느꼈다 그 말 자체만으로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오늘 좀 되게 금산간디의 교사로 좀 자부심을 얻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또 점심으로 너무나 많은 걸 깨달았는데 나 오늘 세종으로 강의하러 간다 이한테 말했었어요. 선생님, 그럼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줘야죠. 오늘 점심에 면 요리가 나왔거든요. 면 소스를 갑자기 옷에 튀기는 거예요. 아, <laughs> 순간 짜증이 확 났는데 어? 그러네, 약간 일상적인 모습 보여줘야겠다. 제가 오늘 어제 제가 세차를 하면서 신발도 세탁방 가서 신발 다 빨았거든요. 근데 오늘 제 신발 보이시나요? 신발 다 찢어졌어요. 이게 제가 생각을 바꿨던 게 뭐냐면 맨날 이 아이들과 신발, 이 신발 신고 아침에 뛰고 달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굳이 한번 지금 해보는 게 뭐냐면 이 신발 냄새 지금 맡습니다. 제가 과연 이게 발냄새만 느껴질까요, 여러분? 제가 맨날 아침에 아이들이랑 같이 뛰고 어, 이렇게 <laughs> 같이 울고 하는 순간에 다 담겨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에서야 진짜 금산간디 교사라는 자부심을 진짜 얻게 됐어요. 네, 신발 다 신고. <laughs> 네, 네. 앞으로도 저는 계속 삶으로 가르치고 도전학교 넘어서며 꿈을 심는 교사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건 학부모, 아 이제 교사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가르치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그래서 하지만 사는 걸 먼저 보여주시면 네, 여러분들의 삶이 누군가의 가장 선명한 교과서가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